칠백만 원대, 팔백, 팔백만 원대 차를 뭘 사야 되냐 고민할 때 저희가 딱 준비를 해왔습니다.
네.
네 대.
자, 뭐부터 보실래요?
중형, 대형 세단으로 가지고 왔으니까 인기가 제일 많은 전화 불날 것 같은 차 비에이치 흰색.
네. 자, wrapping 아닙니다.
끝났습니다. 아래 내용은 아래, 아래 써 있잖아요.
네. 지금 바로 전화하셔야 돼.
대충 이거 보시고 지금 빨리 전화 주세요.
지금 바로 전화해야 돼. 아니, 오늘도 아까 우리 최 팀장님이랑 촬영을 하러 가는데 제네시스 전화가 엄청 오더라고요.
제네시스가 지금 거의 뭐 칠팔백 대도 그렇지만 오백만 원 미만도 지금 많거든요. 지금 저 불나요, 불나요.
얘도 지금 빨리 줘야 돼. 얘가 간단하게 뭐 삼삼공의 프리미엄에 운전석 앞엔다 뒤엔다 뭐 앞문 단순 있는데 그래도 얘는 나가요. 칠백구십만 원이라서.
칠백구십만 원, 백 대 중에 단 한 대밖에 없는 흰색.
네. 재치예요. wrapping도 아니고.
그렇죠.
근데 그거 말고도 일단은 깔끔하게 잘 탔어요. 이거, 이거 보고 놀랐어요.
맞아요. 거기다가 또 후기형이라 눈썹 싹.
네. 다 아이라인 들어가 있고, 예?
그렇죠.
요것도 안, 안 까지고.
거기다가 진짜 <laughs> 흰색이라 와, 차 상태가 얘도 심상치가 않아요.
네. 아, 근데 되게 깨끗해요. 아, 한 개 더 있었어요. 꼭 사야 되는 이유.
뭔데요?
선루프 있어요.
썬루프도 들어가 있어요.
예, 삼삼공 프리미엄인데 선루프 추가하셨고, 그 다음에 네 번째 타이어 보여요?
어, 타이어 상태 좋아 보여요?
새 거. 완전 새 거.
음.
근데 휠도 지금 애초에 스크래치도 없고, 아, 이거 봐봐.
아, 옆에서 깨끗하네.
그치? 사야겠죠? 그리고 이게 주행거리가 십만 킬로미터 넘었어요. 근데도 시트 상태 꽤 좋더라고요. 아, 그리고 핸들 완전 새 거.
어,
보여요?
그러네. 상태 좋네.
자, 여기서 끝났어요.
빨리 전화 주셔야 돼요.
솔직히 이건 더 안 보여드려도 사실 거예요, 아마.
어. 여기서 지금 살까 말까 고민하시고 간 보는 순간 나가요.
네. 네, 예약하고 고민하세요.
그렇죠.
네, 뒤쪽에도 열선 시트는 기본으로 다 들어가 있고요. 근데 궁금한 게 사장님, 이런 매트는 뭐라고 해요?
어, 이거, 이거 좋은 매트.
이거 뭐라고 하는 거예요? 네? 이름이 뭐예요? <laughs> 아, 좋은 매트요?
<laughs> 매트 좋은 거 들어가, 들어가 있어요. 네, 매트 좋은 거 들어가 있어요.
네. 일단 외관은 뭐 얘도 진짜 과감히 패스해도 될 정도라 보세요.
와, 뭐야.
와, 근데 이것도 어느 정도 관리는 좀 하셨네.
광택 사장님의 또 눈으로 봤을 때는 손세차를 자주 하다가 진짜 가끔 뭐 막 춥고 비 오고 너무 덥고 막 보면 아프고 이럴 때는 가끔 자동 세차 한번.
너무 힘들고 자동차? <laughs> 잠깐.
딱 그 정도 수준.
네. 그리고 오늘 진짜 보면은, 아, 잠깐만, 그래도 뭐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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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큰 스크래치가 이거예요. 뭐예요?
아, 휠도 깨끗한데.
이거 하나예요. 이거밖에 없어.
음,
심지어 이거 묻은 거예요. 까진 게 아니야. 십사만 킬로미터 탄 거고요. 후방 카메라만 이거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있나 궁금해서. 어, 들어가 있죠?
맞아요. 후방 카메라 있고, 제가 봤을 때는 구매하시고 오일 한번 갈고 블랙박스 달고
지금. 근데 그것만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선루프까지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엘에프 소나타 흰색 이것도 끝났죠?
네. 이것도 지금 예약 주세요. 지금 칠백삼십이거든요. 들었죠? 예약 주세요. 여기.
칠백삼십만 원.
근데 여기에 대표님이 되게 정성스럽게 뭔가 적어주셨어요. 저희가 직접 수리한 건데 등속 조인트, 할대 링크, 미미, 뒷 쇼바, 겉벨트까지 교환을 다 했어요.
그렇죠. 거기다가 미세누유 X 무사고 칠백삼십만 원.
무사고. 삼십만 원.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등속 조인트, 활대 링크, 미미, 뒷쇼바, 겉벨트는 뭐다? 소모품이다.
그렇죠. 그런 것들은 원래 중고차를 구매를 하시고 정비를 하면서 고쳐 타는 거예요.
네. 네, 언젠가 얘들을 한 번쯤은 교체해야 돼요.
그렇죠. 근데 얘, 얘는 네, 기본 점검이 돼 있다는 점.
저희가 <laughs> 해놨다. 그리고 얘도 일단은 화이트 컬러인 것도 장점인데 일단 이색이나 그런 것도 없고 본인의 볼터치가 없죠.
그렇죠. 그래서 본인이 약간 좀 더 나이가 있다.
기준이 몇이죠?
어, 나이가 있음을 좀 더 표현을 해야 된다. 그러면 뒤에 비에이치.
아, 네.
아, 자기는 아직 그 정도 아닌 것 같다.
네.
그럼 소나타.
아, 좀, <laughs> 좀 더 영함을 어필하고 싶다면?
그렇죠. 그렇죠.
네, 일단은 오, 얘도 타이어 이십삼 년도 타이어고요. 일단은 전체적으로 뒤쪽까지 일단 깔끔.
음.
일단 군더더기는 없고요. 지금 시트 보시면은 뭐 까지거나 그런 건 전혀 없고 여기만 살짝, 숨만 살짝. 핸들 깨끗하죠?
핸들 깨끗하고 얘는 아, 통풍은 없어요.
네. 네, 기본, 딱 기본입니다. 이 열도 보시면 깔끔하죠?
뒷자리도 깔끔하고 소나타 얘네들이 좋은 게 뭐냐면 택시로 많이 나왔었잖아요.
네.
바닥이 털 같은 게 아니라 이거 뭐라고 하냐?
아, 고무매트?
플라스틱, 플라스틱 같이 생겼거든, 바닥이 이거.
네.
그래가지고 먼지 털 때 에어로 이렇게 싹싹 털잖아요. 청소하기 진짜 편해요.
저것도 바로 말라요.
아, 그리고 아래다가 뭐 이제 음료수를 흘려도 그냥 장, 장판 같은 느낌이라 그냥 닦으면 돼요.
어. 그냥 슥슥슥.
맞아요.
물티슈 닦아도 돼요. 그러니까 뒤쪽에도 지금 일단은 뭐 군더더기가 없어요. 그러니까 일단 거기 군더더기에는 스크래치 포함이고요. 뒤쪽 선택 컨디션도 깔끔하고 요즘 사람들은 휠을 안 긁나 봐요.
그렇죠. 차 상태가 굉장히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아쉽게도 이제 버튼 시동은 없어요.
깔끔해요. 네. 아, 네. 아, 근데 이게 뭐 옛날 맛이지 않습니까? 운전하는 맛?
그렇죠. 후방 카메라 있고, 후방 카메라 있고, 옵션이 많진 않아요.
어, 후방 카메라 사칠공일 선명하죠? 나 열선 후방 카메라 끝.
그렇죠. 그리고 블랙박스는 구매하셔야 되고.
끝. 네, 이십 룸미러는 아니고요. <laughs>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또 이제 현대 두 대를 봤으니까 가성비가 좋은 쉐보레랑 삼성을 볼 건데, 에스엠식스 인기가 굉장히 많았죠.
아, 어, 얘가 이길 것 같은데요? Adaptive cruise control, 파선에 미션 수리 다 되어 있어요.
아, 미션 수리까지.
네, 십육 년식이거든요.
네.
팔백이십.
연식도 좋고 색상도 인기 많은 쥐색이고 완무 올량호고 상태 좋고.
주색이고 완무 올량호에. 어, 이거가 이기겠는데? 어, 근데 저 질문이요.
뭔데요?
이렇게 이거 아무리 좋다고 해도 제네시스만 나가겠죠? <laughs> 저거 제일 먼저 나가겠죠?
아, 근데 왜냐면 저희 이제 시청자 한 육십 대 칠십 대가 저희 이제 약간 좀 이제 아저씨와 <laughs> 그치.
아, 이게 잘 안 보이시더라고요. 손주 곧 볼 수 있는 나이. 아, 네.
어, 그쪽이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비에이치가 먼저 나갈 것 같긴 한데 가성비가 진짜 좋아요.
네. 이거는 저희 사무실 직원도 탐낼 것 같은 차인데요. 자, 앞쪽에도 지금 휠 타이어 상태 좋습니다. 한 오십 퍼센트 정도 타이어 남아있고요. 얘도 일단은 여기만 붙어 하나 있는 거 말고는 퍼펙트합니다. 오! 이게 살짝 핸들 먼저 잡아주시면 자, smart cruise control 보이죠?
어, 얘가 옵션이 좋네.
네. Smart cruise control에 사각지대 경보장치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
아. 거기다가 내비도 긴 게 저거 옵션 좋은 거잖아.
네. 이렇게 세로로 들어가 있고
짧, 이게 저게 옵션이 한 단계 낮으면 짧아지고 더 안 좋아지면 없어져.
어, 점점.
<laughs>
그리고 얘 파선까지 있는 게 이제 그게 키포인트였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알죠?
네, 파선까지. 네, 뒤에도 깔끔하고.
그 dual sunroof가 아니라 진짜 파선이에요.
그렇죠.
뒤에까지 다 연결됩니다.
여기다가 휠까지 깔끔해요.
여기 깨끗하죠? 얘도 깔끔한데요? 근데 확실히 쥐색이 이면에 참 좋아요. 밝은 흰색 블랙보다는 오히려 요게 또 관리하기도 훨씬 더 용이하기도 하고 일단 스크래치 없이 깔끔하고요.
음, 관리 잘했네, 이 차도.
네, 뭐 지금 중점적으로 위쪽에 뭐 파선만 한번 보여드리면 될 것 같고, 그래도 옵션 봐야겠죠?
네, 여기 파선 한번 보시고 내부도 관리를 굉장히 잘 하셔가지고 차량 상태 깨끗해요.
네. 네. 오! 일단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요. 오! 오! 헤드업이 있네.
아, 헤드업 좀 비에이치랑 소나타 이런 거 없, 없었잖아.
순정 헤드업. 헤드업이요? <laughs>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후방 카메라.
거기에 네, 후방 카메라까지.
네, 어, 요거 한 번만 봐도 될까요? 어, 야, 이거 봐, 이거 봐. Auto high beam.
이게 보시면 옵션이 뭔가 이제 그득그득 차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가성비가 그만큼 삼성차가 진짜 좋다.
어쩔 수 없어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래서 삼성이 킹이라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가성비 쉐보레. 또 요즘 말리부 굉장히 많이 팔려요.
네. 저희가 또 꽤 많이 팔고 있습니다.
왜냐면 요즘 연세 드신 분들도 옛날 차는 너무 옛날 차다, 약간 이렇게 하시는 분이 생각하시는 분들 계셔가지고 요즘 말리부가 얘가 또 좀 은근히 또 이렇게 멋있게 나왔어요.
네. 네. 아, 디자인이 굉장히 잘 나왔어요.
거기다 금액대가 좋으니까 요즘 은근히 꿀매물.
하, 이거 들으면 놀랄걸요? 십칠 년식에 구만 킬로거든요.
네,
되게 짧게 탔죠? 팔백구십이에요.
그렇죠. 팔백구십만 원.
사고 없고요.
거기다 또 흰색에 얘도 이제 소나타급 네, 차량이기 때문에 네, 그렇게 작은 차가 아니에요.
네. 아, 그쵸? 소나타금 이 점 영이니까
얘도 깨끗해요. 오, 깨끗하다.
문이 깔끔. 어우, 이게 뭐지? 컨티넨탈을 끼셨어요? 이게 스티커던데요?
맞아요. 스티커, 양면 스티커 자국이 있는데 맞아, 이게 다 스크래치가 아니에요.
이게 보이죠? 이렇게. 여기, 여기. 자, 쭉 뒤쪽까지. 아, 이거였나 봐. 이거였나 봐요. 아, 스크래치 나지 말라고 붙이는 건가 봐요.
아, 그러네. 고무 같은 거네.
근데 저 이것 때문에 더 스크래치가 나 보이는 건 어떡해요?
고무네. 아, <laughs> 아 그러네.
<laughs> 선생님.
이걸 붙여놨었구나. 휠 스크래치 나지 말라고.
아, 어, 이런 게 있는지 몰라. 처음 알았어.
아, 어쨌든 안에는 깨끗하다는 거.
아, 그쵸. <laughs> 스크래치 안 났어요. 보호를 했으니까. 안쪽 시트 먼저. 왜냐면 제가 시트가 사용감이 되게 없어서.
어우, 씨.
소리가 되게 크다. 이게 원래 이러나?
어우, 소리가 굉장히 우렁차요. 어우. 내부가 그 굉장히 많이 멋있어졌죠?
그리고 얘 그래도 이게 있습니다. 메모리.
그렇죠.
아, 메모리 있습니다.
이거 프로텍터 멋있긴 하네. 아까 벤츠 마냥.
이거 탁. 어, 근데 생각보다 이거, 아, 이거 한 번만 앉아볼까요?
아, 진짜 넓어요.
얘는 진짜 넓다. 꽤 넓은데? 이거 봐요.
진짜 거의 뭐 그랜저급이라고 봐도 될 정도로 네, 여유가 많아요.
어, 거짓말 안 하고 진짜. 어, 이 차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그렇죠.
뒤에가 엄청 넓어요. 뒤쪽으로 넘어와도 깔끔하죠? 뭐 썬팅이나
그렇죠.
근데 오늘 네 대가 다 진짜 굉장히 그 전차주분들이 관리를 잘한 차량들이라 아, 진짜 빨리 전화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스크래치가 잡아드린 게 거의 없어요. 얘도 다 스티커입니다, 여러분.
내부도 굉장히 깔끔하고 버튼 시동도 있고 있을 거 다 있어요.
아,
후방 카메라 뭐, 오, 얘는 블랙박스 있어요.
있어요.
하이패스까지.
그래서 좋았던 게 디자인이 괜찮네요, 확실히. 요즘 차랑.
음. <laughs> 네, 맞아요.
십칠 년식이랑.
내부가 확실히 요즘 차 느낌이 나요.
네. 확실히 십이 년식과 <laughs> 달라요.
칠백, 팔백만 원대의 차도 네 대를 봤는데 야, 거를 타선이 하나도 없었어요.
오늘 상태가 뭐 진짜 아쉬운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금액도 괜찮았어, 심지어.
그러니까요.
아, 근데 오늘 나온 차량도 키포인트가 뭐냐? 삼 일이 아니라 최대 열흘까지 탈 수 있고 모든 차량 육 개월에 일만 킬로 보증해주는데 이거 왜 안 사?
네. 그렇죠.
네.
아니, 챙이가 이제 썸네일도 이쁜 거 써달라고 저기 시아버지? 아, 보신다고 영상 잘 부탁드린다고 영상 편지 한번 써요.
제가 보기에는 이거 이게 절대 <laughs> 몰래 구독을 누르셨는데, 아, 시아버님 사랑합니다.
이거 보지 마시라고.
제가 보기엔 보고 계실 것 같거든요. 항상 이렇게 알림이 위에 뜨시더라고요. 제가 아버님 핸드폰 뭐 해드리다 보니까 계속 라이브 할 때 알림이 뚜렁 뜨는 거예요.
아, 몰래, 몰래 구치, <laughs> 몰래 차단해놔 우리.
<laughs> 이쁜 썸네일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 차 말고 다양한 차 어디?
네.
네이버에 정우모터스 이용하시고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